1푼이라고 해서 딱딱하다, 2푼이라고 해서 가볍다, 말랑하다, 이런 편견을 버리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그래서 이번에도 1푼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1푼에 어떤 기교가 살짝 들어간 멋진 제품을 같이 한번 보시죠. 자, 그냥 1푼이 아니라 세현 넘버 101번이에요. 이 날개 끝쪽에 보면은 가와사시로 해서 어떤 테마 하나가 또 들어가 있죠. 그죠? 전체 세트 테마 가부토 C입니다. 1푼이에요. 1푼이다 보니까 <laughs> 굉장히 촘촘합니다. 면 코스는 뭐 두말 할 것도 없습니다. 얘기 안 해도 되죠? A코스겠죠. 아고에 우리 입체적인 파도가 들어가 있어요. 무게 먼저 한번 좀 재볼까요? 자, 무게가 1333. 많은 것도 아니고 적은 것도 아닌데 개인차에 따라 좀 달라질 수가 있다. 자, 또 하나 특이한 점이 뒷면에 인덴이 이렇게 화려하게 들어갔어요. 근데 인덴이 그냥 인덴이 아니라 톤보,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곤충이고, 모기 킬러 테마에 맞춰서 이 뒤쪽 보강하는 가죽도 모양을 좀 다르게 좀 넣어봤어요. 이쪽을 조심스럽게 좀 만져보면 날개 엄청 부드러워요. 지금 부드럽고 눌러봐도 이 정수리 부분은 지금 만져보면 약간 두께감이 있죠. 당연히 실이 촘촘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상대방의 죽도를 타격을 했을 때 맞는 사람 입장에서는 듬성듬성 바느질 돼 있는 것보다는 튕겨내는 그런 반응을 보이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1푼이 아무래도 촘촘하기 때문에 썼을 때 포근하게 감싸주는 느낌이 조금 덜 할 수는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방어력이 좀 더 좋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자리 실은 일반 검정색 29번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와인색 같은 경우도 실 배합을 좀 바꿨어요. 기존에는 와인색 컬러를 두 가지를 저희가 안쪽으로 두 번 칠하지 않습니까? 두 번 칠하는 거를 같은 와인색으로 두 번을 칠했는데 지금은 바꿔서 다른 색깔 하나, 두 개 이렇게 하나하나씩 칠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안쪽 색깔이 좀 더 진한 광택이 나는 그런 색깔이 나오는 것 같아갖고 23년 11월부터 이렇게 안쪽 와인색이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봤습니다. 자, 호환은 아주 오랜만에 이모무시가 아닌 일반 테마의 그런 주먹 모양의 아타마를 지금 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좀 특이한 점은 야코에도 인덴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만져보면은 확실히 이모무시보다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 좀 덜합니다, 이게. 그렇지만은 잘 사용하시면서 잘 건조시키시고 관리하시면서 이렇게 길들이면은 굉장히 이것도 편한 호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급 제품답게 호환 내부에는 목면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테마 같은 경우도 가부토 C에 맞춰서 지금 테마가 그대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들어가는 호환끈은 지금 다 인견끈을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반가와가 들어가 있습니다. 반가와라는 용어는 제가 그냥 임의대로 붙여놓은 거기 때문에 뭐 어떤 공식적인 용어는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약고 부분에 이렇게 들어간 인덴 자체가 아무래도 호환을 보호도 해주면서 굉장히 멋있는데요. 확실히 1푼이라 그런지 번쩍번쩍하네요. 이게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정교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자, 보시면은 파지. 이모무시보다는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은 개선이 굉장히 많이 된 그런 가다기 때문에 편하게 쓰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호환 잘 봤습니다.
와, 갑이 또 어마어마하네요. 무네 같은 경우는 공가와로 지금 되어 있고 도다이가 5대도의 7자도입니다. 이런 도다이를 입고 검도를 할 수 있을까? 멀리서 봤을 때는 약간 검붉은 색인데 가까이서 보면은 문양들이 다 존재를 해요. 이렇게 이런 걸 다 기계로 하는 게 아니라 사람 손으로 패턴을 만들어서 여기다 집어넣고 실을 올린 겁니다. 해리를 공가와로 만약에 원하신다, 플러스 10만 원 추가가 될 겁니다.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독고로 하시면 됩니다. 아고와 동일하게 무네 같은 경우에는 파도 장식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지지가와 같은 경우도 콩가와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뒷판은 국룰이죠. 독고를 써야 됩니다. 뒷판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도다이는 무엇입니까? 저는 5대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음식은 무엇입니까? 저는 라면입니다. 그 가격에, 그 빠른 시간에 그 정도의 맛을 낼 5대도는 라면이다. 아, 갑상은 진짜 화려함의 극치입니다. 카자리가 몇 개야? 8개입니다. 카자리 8개. 우리 디아블로 패턴 스미는 A타입, 갑상 오비는 B타입. 위에 가부토 들어가 있고 양쪽에 인덴, 아카톤보가 들어가 있어요. 뒷판 같은 경우도 다 인덴. 갑상 카자리실 같은 경우는 단수를 당연히 하나하나 늘릴 때마다 당연히 인건비도 발생이 되지만 이 테마 크기가 커져요. 이게 4단이면 테마 크기가 요만하고 8단이면 그 2배의 가죽이 들어가야 돼요. 가죽이 이만큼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뭐 요즘에는 트렌드 자체가 5단이 이제 가장 적합하다고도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래도 1푼이면은 7단 이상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 제품에 따른 그런 맞는 옵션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암묵적으로. 그죠? 엄청 말랑하다, 부드럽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근데 굉장히 탄탄하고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만져보면 이야, 정말 멋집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즐거운 불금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Victory and Challenge. 세현.